안녕하세요 여러분. 9월 2주 1차시 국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국어 교과서, 공책, 필기구 다 준비하셨죠? 교과서는 328쪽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8의 1단원 국어의 변화와 발전, 중세국어와 현대국어를 비교하여 그 차이점을 아는 것이 우리의 학습 목표입니다. 자, 우리는 지난주에 중세국어의 특징에 대해 공부했습니다. 먼저 공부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이 공책에 필기한 것을 함께 보면 더 좋겠죠. 자, 여기서 같이 볼게요. 자, 표기상의 특징입니다. 팔종성법, 종성, 즉 음절의 끝소리에 8개의 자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예디응만 쓰도록 한 것이죠. 자, 두 번째, 이어적기, 즉 연철이라고 합니다. 앞음절의 종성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조사나 어미 등이 이어질 때 소리 나는 대로 적는 방법입니다. 그럼 현대국어에서 형태소의 모습을 밝혀 적는 방법은 무엇이라고 하죠? 그렇죠. 끊어적기, 분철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 중세국어에서는 띄어쓰기를 하지 않았다. 음운상의 특징입니다. 어두자음군, 음절의 첫머리에 둘 또는 그 이상의 자음이 올 수 있었습니다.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어울리려는 모음조화 현상이 대체로 잘 지켜졌고요. 또 글자 왼쪽에 점을 찍어서 이것을 무엇이라고 했죠? 네, 방점입니다. 이것으로 소리의 높낮이, 성조를 표시를 했습니다. 자, 문법상의 특징입니다. 조사, 주격, 목적격, 관형격, 부사격 조사, 또 어미, 명사형 어미, 시간 표현의 어미, 높임법의 어미 등이 지금 현대 국어와는 차이가 있었습니다.
어휘상의 특징도 보면 의미가 넓어지거나 더 줄어들거나 완전히 달라지거나 한 경우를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학습했던 내용이 잘 떠오르나요? 오늘은 중세국어의 특징이 잘 드러나 있는 교과서 328쪽 세종어제 훈민정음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자, 세종어제 훈민정음은 새로 창제된 훈민정음을 설명하기 위해 한문으로 편찬한 해설서 훈민정음의 서문을 한글로 풀이한 것입니다. 교과서 오른쪽 아래 훈민정음의 실제 모습을 보면 세로 쓰기를 했고 띄어쓰기를 하지 않았는데 본문에는 우리가 읽기 쉽게 가로쓰기, 띄어쓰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조선 사람들은 이 글을 어떻게 읽었을까요? 자, 유튜브에 한글쌤 영상을 통해서 중세국어식 읽기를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조 표시라든지 어두자음군 표시 이런 거를 그때 당시의 발음대로 읽어보면 어떨까? 재밌을 것 같죠? 한번 중세국어처럼 읽어보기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려면 현대국어와 다른 점을 살펴볼 필요가 있죠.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기도 한데요. 성조, 평성, 거성, 상성이 있습니다. 평성은 점이 없고요. 거성은 점이 하나, 상성은 점이 두 개예요. 다시 한번 보시면 나란말싸미에서 보시면 여기 점이 있나요? 점이 없지요. 얘는 평성, 얘는 점이 하나예요. 얘는 거성, 여기는 점이 두 개죠. 얘는 상성. 자, 그러면 다시 뒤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성조, 평성, 거성, 상성 이렇게 있는데요. 평성은 점이 없고요. 거성은 점이 하나고요. 상성은 점이 두 개입니다. 그러면 평성은 어떤 소리냐? 낮은 소리. 거성은 높은 소리. 상성은 낮은 소리에서 높은 소리로 올라가는 소리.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지금 현대국어에는 경상도 방언에만 이런 성조가 조금 남아있지요. 그리고 또 어두자음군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읍시옷을 표기에 나타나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읽었을까라는 게 문제인 거죠. 여러분 근데 이런 단어 아시나요? 이건 뭔가요? 조하고 쌀이 합쳐진 단어예요. 근데 비읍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이게 예전에 쌀이 쌀이 아니라 비읍 시옷이었다는 거죠. 그게 지금 현대국어에서 쌍시옷으로 바뀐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비읍이 좁하고 발음이 되잖아요. 그래서 중세국어 때는 비읍, 시옷, 어두자음군이 발음이 됐을 것이다. 뭐 영어처럼 발음이 됐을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부스 뭐 이렇게 발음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이거 어떻게 읽나요? 현대국어에서 에라고 읽는데 중세국어에서는 이게 아, 이예요. 그러니까 두 개의 이중 모음인 거죠. 그래서 I 이렇게 발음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모음
아래 아, 으, 이. 그리고 초출자라고 하는데요. 아, 어, 오, 우, 제출자, 야, 여, 요, 유. 이 모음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두 가지를 합쳐서 만드는 합용자 이중 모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세국어 때는 시옷을 받침에 표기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시옷 발음 안 하죠. 시옷 받침 표기한다고요? <laughs> 네, 받침으로는, 그러니까 글자를 쓸 때는 그렇게 썼지만 이런 거죠. 자, 이거 어떻게 읽으시나요? 빛, 빛, 빛 다 똑같아요. 그래서 발음이 빛 이렇게 나죠. 발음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디귿으로만 발음이 나요. 그런데 중세국어 때는 이 시옷을 표기를 한 걸로 보아서 그 발음 나는 대로 표기하는 게 훨씬 더 강했거든요. 중세국어 때는. 그래서 시옷도 발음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 빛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게 아니라 중세국어 때는 어떻게 발음을 했을 것이다? 그냥 비스, 시옷 발음이 되어야 되니까 비스 이렇게 발음이 됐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반영을 해서 언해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스 말쌈이 둥구이거이 달아 문자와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사이 이런 전차로 어린 바이성이 니르고저 홀바이 이셔도 마참나이 저희 붙드들 실어 펴디 못할 놈이 아니라 나이 일할 위하야 어여스비 너겨 사이로 28자랄 마인가 노니 사람마다 하여 수비 니겨 날로 부스모이 편한 그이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자, 잘 들었나요? 중세국어식 읽기 어땠어요? 중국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도 나중에 이렇게 성조와 어두자음군을 살려서 읽어보도록 합니다. 우리는 편의상 현대국어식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어제 훈민정음 나란 말쌈이 둥기게 달아 문자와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홀빼 이셔도 마참내 제 뜻을 실어 펴디 못할 놈이 하니라. 내 일할 위하야 어여삐 너겨 새로 스물여듭자랄 맹가노니 사람마다 해여 수비 니겨 날로 숨에 편안키 하고저 할 따람이니라. 자, 월인석보에 실려있는 훈민정음 서문입니다. 여러분도 이 정도로는 읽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이제 여러분의 공책에 본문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자와 방점은 제외하고 중세국어 한 줄, 그에 대한 현대어 풀이 한 줄 이렇게 쓰고 다 쓰는데 걸린 시간을 댓글로 달아주기 바랍니다. 대략 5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 써보도록 할게요.
자, 5분이 지났습니다. 다 쓰셨나요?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다 못 쓴 친구들은 수업이 마친 다음에 마저 써서 등교했을 때 검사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합니다. 자, 그러면 본문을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 어제 훈민정음. 어제라는 것은 임금이 몸소 지은 글이라는 뜻이고요. 훈민정음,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 잘 알고 있죠? 이것을 읽을 때 생종엉쟁 이렇게 읽은 사람 아무도 없죠? 자, 여기에 이 이응과 이 이응의 형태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 이응은 그냥 이응, 여기는 꼭지가 달려있죠. 이것을 옛이응이라고 하는데 이 이응은 음가가 없습니다. 소리가 없습니다. 이것은 소리가 있는 이응이고요. 자, 이것을 뭐라고 한다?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라고 합니다. 중국의 원음에 가깝게 표기를 하려고 한 것이고, 한자음은 초성, 중성, 종성의 표기가 다 갖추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받침이 없으면 종성에 음가가 없는 이응을 붙여서 적는 것을 동국정운식 한자음이라고 합니다. 나란 말쌈이 둥기게 달아. 중세국어와 그에 대응하는 현대어 풀이를 보면서 어떻게 다른지 확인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볼게요. 나라, 우리나라죠. 의, 자, 이 의에 해당하는 것이 중세국어에서는 시옷이네요. 우리가 앞에서 관형격 조사, 유정명사일 때, 무정명사일 때, 그리고 유정명사가 또 높임의 대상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관형격 조사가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 친구들은 앞에 필기한 것을 다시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 나라는 무정명사, 사람이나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시옷이라는 관형격 조사를 쓰고 있습니다. 말쌈이, 말이, 말쌈은 높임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그냥 말이에요. 자, 여기에 이라는 주격조사가 붙어서 앞에 자음으로 끝이 났기 때문에 이라는 주격조사가 붙습니다. 그리고 뭐를 한다 그러죠? 이것을? 그렇죠. 이어적기가 이루어진 것이죠. 그 다음에 둥기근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고요. 에에 해당하는 것이 과네요. 예, 이 에는 비교 부사격 조사에 해당되겠습니다. 문자와로 서르 사마띠 아니할세, 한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하여서, 여기에 서르가 있네요. 현대어에서는 서로인데, 자, 왜 이게 다를까요? 어, 우, 으, 이것은 음성 모음이라고 했죠. 그래서 음성 모음은 음성 모음끼리, 양성 모음은 양성 모음끼리 어울리려고 하는 모음 조화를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마띠는 기본형이 사맞다, 치읓인데 시옷으로 표기를 했죠. 이것은 팔종성법에 해당되겠습니다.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이런 까닭으로 어리석은 백성이, 전차는 까닭이라는 한자어고요. 중세에는 어린이 어리석다라는 뜻이었습니다. 지금 현대에는 나이가 적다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죠. 그래서 의미가 완전히 달라졌으니까 이것은 의미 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니르고저 홀빼이셔도 이루고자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자, 이르고저입니다. 그런데 니르고저, 자, 현대국어에서는 니은이나 또는 리을이 첫 소리에 올 수가 없죠. 근데 여기서는 두음 법칙이 적용되지 않아서 니르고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 바가 현대국어와 주격조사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모음으로 끝나는 체언 뒤에는 이라는 주격조사가 붙게 되는 겁니다.
자, 마참내 제 뜻을 실어, 마침내 제 뜻을 능히, 자, 실어는 능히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뜻을 보면 뜻이죠. 여기에서 비읍 디귿 뭐예요? 어두자음군이죠. 그리고 이 디귿이 여기로 올라갔으니까 이어적기가 되는 겁니다. 펴디 못할 놈이 하니라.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여기에서 디는 지로 바뀌었습니다. 디귿이나 티읕이 이 모음 앞에서 지읒으로 바뀌는 것을 음운 변동 배웠습니다. 뭐라고 했었죠? 그렇죠. 구개음화입니다. 근데 중세 국어에는 구개음화가 일어나지 않았다. 그 다음 놈이, 사람이. 자, 여기서 놈은 남자의 낮춤말이 아니라 사람이라는 일반적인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의미가 줄어든 거죠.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하면 될까요? 의미의 축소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하다는 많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내 일할 위하야 어여삐 너겨. 내가 이것을 가엽게 생각하여. 자, 내가로 해석을 했죠. 이것도 나라는 체언에 이라는 주격조사가 합쳐진 형태입니다. 일할 위하야, 위하여가 아니고 위하야입니다. 아래아에 야죠. 양성 모음이에요. 아래아, 아, 오 이런 것이 양성 모음이거든요. 그래서 양성 모음은 야, 이야죠. 야. 그래서 양성 모음끼리 어울리려고 하는 모음 조화가 잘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여삐, 가엽게. 어떻게 됐어요? 지금의 어여쁘다는 예쁘다라는 뜻인데 중세국어에는 가엽다, 안타깝다, 불쌍하다 이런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의미의 이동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안 나오네요. 자, 새로 28자랄 맹가노니, 새로 28글자를 만드니, 세종대왕이 만든 28글자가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예, 초성 11자, 17자, 초성은 자음이죠. 그 다음에 중성 11자, 모음입니다. 모음 11자. 그러면 종성은 어떻게 했느냐? 이 초성에 쓰인 것을 다시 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스물인데 스물이 됐죠.
오나 우나 외나 위와 같은 것은 입을 동그랗게 모아서 발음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원순 모음이라고 하죠. 근데 중세국어에서는 원순 모음화가 일어나지 않았다. 네, 여기 가려졌네요. 자, 그 다음에 맹가노니, 맹갈다, 만들다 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기본형은 맹갈다입니다. 사람마다 해여 수빈이겨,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익혀서. 자, 여기서 이응, 이응, 예, 쌍이응입니다. 이런 글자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글자, 독특한 글자가 나오고 있죠. 이것은 비읍에 이응을 붙인 순경음 비읍이라고 합니다. 이런 글자들은 곧 없어지게 됩니다. 자, 니겨, 익혀. 여기서도 니은이 탈락을 했죠. 그래서 두음 법칙이 이때는 적용되지 않았다. 날로 숨에 뼈난키 하고자 할 따람이니라. 날마다 쓰는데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여기서 숨에 어떻게 해석했어요? 쓰는데 라고 해석을 했죠. 이 숨에는 쓰다 라는 어간에 움이라는 명사형 전성어미가 붙고 에라는 부사격 조사가 붙은 겁니다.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 비읍, 시옷, 비읍, 시옷, 어두자음군이죠. 그 다음에 옴, 움 이라는 명사형 전성어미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움이라는 것을 선택을 했어요. 왜? 앞에 모음이 으니까 모음 조화를 이루는 거죠. 그리고 으가 탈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숨, 에가 돼서 여기서 다시 이어적기가 일어납니다. 좀 이따 다시 정리를 할게요. 자, 편안히 하고자 할 따름이다. 이 편이 아니고 뼈니라고 쓴 이유는 동국정운식 한자음 표기입니다. 중국어 원음에 가깝게 쓰려고 했다고 합니다. 자, 따람이니라, 따름이니라. 예, 숨에 여기다가 정리를 했어요. 어두자음구 나타나 있고요. 명사형 전성어미 있고요. 모음조화 있고요. 그 다음에 숨에 해서 이어적기까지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종어제 훈민정음에 나타난 한글 창제 정신을 정리를 해보면 우리말은 중국과 다르다. 자주정신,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여 이를 불쌍히 여기고 글자를 새로 만들었다. 애민정신과 창조정신, 사람들로 하여금 쉽게 쓰게 하고자 했다. 실용정신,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세종어제 훈민정음 중세국어의 특징을 실제 어떻게 쓰였는지 찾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세종어제 훈민정음에 나타난 중세국어의 특징을 학습 활동을 풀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